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1125화 심층 분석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주요 장면은 1125화의 제목입니다. 1125화의 제목은 무엇을 죽음이라 하는가입니다. 1125화에서 죽은 줄 알았던 베가펑크들이 살아있었으며 새턴은 오로성에 의해 죽었습니다. 1125화의 제목은 마치 베가펑크와 새턴이 대조되는 제목처럼 보이며 릴리스가 말한 것처럼 베가펑크가 죽었지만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제목인 것 같기도 하죠. 다음 주요 장면은 세라핌 충전에 대해 이야기하는 해군들입니다. 이로써 알 수 있는 건 세라핌을 움직이는 에너지 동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동력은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서는 이미 단서가 나왔는데 1123화 속 샤카는 융합로의 수치에 변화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세라핌의 에너지 사용량이 조금씩 상승하고 있다고 말하죠. 샤카가 말한 융합로는 파워 플랜트, 즉 마더플레임을 만들 수 있는 융합로입니다. 다시 말해 마더플레임을 만들 수 있는 융합로가 변화할 당시 세라핌의 에너지 사용량도 함께 상승했다는 건 세라핌 뒤에 있는 불은 마더플레임이며 세라핌의 동력 역시 마더플레임이라는 거죠. 다음 주요 장면은 스튜시를 죽였다고 말하는 루치입니다. 현재 카쿠의 표정이 매우 어둡긴 하지만 스튜시는 안 죽었을 확률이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1116화 속 스튜시는 루치와 카쿠를 동료로 생각하며 카쿠를 놓아달라고 베가펑크에게 부탁했습니다. 이후 1119화 속 카쿠는 스튜시에게 루치가 오기 전 떠나라고 했지만 매우 힘든 표정이었죠. 이렇게 빌드업이 쌓여져 있었는데 루치와 카쿠가 스튜시를 죽이지는 않았을 거로 보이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새턴의 회상입니다. 200년 전 철거인은 폐기를 명받았지만 새턴은 자신이 책임지겠다며 폐기를 못하게 했습니다. 아마 이무가 새턴을 죽인 이유는 새턴이 철거인을 명대로 폐기 안 했다는 걸 알았기 때문인 걸로 보입니다. 만약 새턴이 철거인을 명대로 폐기했다면 베가펑크의 전보벌레도 금방 찾았을 것이며 조이보이의 태양색 폐기도 발동 안 했겠죠. 또한 밀짚모자 일당은 물론 니카 루피까지 전멸시킬 수 있었을 겁니다. 즉 이 모든 게 철거인을 폐기하지 않은 새턴 때문에 생긴 일이라는 거죠. 다음 주요 장면은 도베르만 중장을 죽이는 새턴입니다. 새턴은 해군들에게 베가펑크의 방송이 가장 큰 실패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도베르만 중장은 베가펑크의 방송이 추태라고 한다면 베가펑크의 말이 진실이냐고 묻자 새턴은 도베르만의 머리를 폭발시킵니다. 이는 1094화에서 새턴이 처음 등장할 당시 새턴을 보고 괴물이라고 했던 자의 머리를 폭발시켰던 기술로 보입니다. 다만 새턴에게 당한 두 사람에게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도베르만은 머리가 터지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아마 도베르만은 공격을 견뎌냈기 때문에 머리가 터지지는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즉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애매하게 표현된 만큼 안 죽었을 확률도 크지 않을까라는 거죠. 다만 제가 이 장면에서 더 주목하고 싶은 건 해군들이 이 모든 광경을 봤다는 겁니다. 분명한 건 베가펑크의 방송으로 인해 정의의 해군들은 혼란스러운 상황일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베가펑크의 방송대로 해군의 상부 조직 세계정부가 악에게 진실인 것처럼 보여졌다면 특히 도베르만을 날려버린 걸 본 해군들은 확실하게 세계정부를 떠날 확률이 높겠죠. 개인적으로 이 해군들은 해군을 나간다기보다 진짜 정의의 해군 소드로 흘러갈 확률이 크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식량 부족의 위기에 처한 마리조아입니다. 83화 속 사보는 마리조아를 잠입한 이유에 대해 밝혔는데 그 이유 중 하나는 마리조아 식량고 파괴였습니다. 심지어 나머지 혁명군들은 정부의 운반선을 습격해 마리조아로 가는 물자의 흐름을 막는다고 했죠. 현재까지는 혁명군의 계획이 너무나도 성공적인 걸로 보입니다. 다만 드래곤은 이 계획이 성공적으로 흘러간다면 신의 기사단이 움직일 거라고 했습니다. 즉 혁명군의 군량공세 작전이 성공한 만큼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신의 기사단이 움직일 것이며 혁명군과 전쟁이 펼쳐질 거라는 거죠. 다만 현재까지 신의 기사단이 제대로 움직이는 장면이 나오진 않은 만큼 소년 만화 스토리로 생각해본다면 베일에 숨겨져 있던 악당들 신의 기사단이 등장하며 각지에 퍼져 있는 혁명군들을 압도적으로 제압하는 모습이 나오고 추후 드래곤이 이끄는 혁명군 본대가 나타나 신의 기사단과의 대결이 나올 거로 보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볼 건 현재 세턴의 공석을 신의 기사단 단장 갈링이 맡았다는 겁니다. 즉 갈링이 오로성이 됨으로써 신의 기사단 단장은 공석이 될 것이고 이 자리를 새로운 인물이 맡을 거라는 겁니다. 참고로 저는 피거랜드 갈링에게는 피거랜드 샹크스의 쌍둥이 형제가 있으며 그 쌍둥이는 신의 기사단에 있을 거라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 가설이 맞다면 이 쌍둥이는 최근 나온 실루엣이겠죠. 자세한 이야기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시 돌아와 갈링의 빈자리는 현재 샹크스의 쌍둥이로 추정되는 자가 맡을 거로 보입니다. 즉 혁명군과 신의 기사단 대결이 펼쳐진다면 원피스 스토리상 각 수장끼리 대결이 펼쳐질 것인 만큼 드래곤과 샹크스 쌍둥이의 대결이 나올 거라는 겁니다. 다음 주요 장면은 새로운 오로성이 된 갈링입니다. 현재 오로성의 이름이 태양계 행성이며 고대병기 역시 태양계 행성의 이름이라는 점, 고무고무 열매를 먹은 루피의 각성 형태가 태양을 상징한다는 점을 보았을 때 이무도 태양계 행성 중 하나를 상징할 겁니다. 그런데 현재 일본어로 바다를 뜻하는 우미의 로마자 표기 우미를 거꾸로 하면 이무가 되는 만큼 이무는 바다를 의미하는 걸로 보이는데 지구는 바다가 80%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이무의 모습은 대지, 즉 지구의 여신 가이아와 같은 포즈를 취하기도 했죠. 즉 이무는 지구를 상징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과거 지구가 중심에 있다는 천동설과 태양이 중심에 있다는 지동설이 부딪혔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중심이 태양이라는 게 밝혀졌죠. 즉 이무와 루피의 대결은 지동설과 천동설의 대결처럼 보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건 갈링의 초승달 같은 머리 모양으로 보아 갈링은 달을 상징하는 걸로 보인다는 겁니다. 즉 태양계 행성 새턴이 사라졌지만 태양 주변을 돌고 있는 위성 달이 태양과 지구의 싸움에 새로 들어온 거라는 거죠. 현재 세계 정부는 원피스를 못 찾도록, 즉 고대병기를 사용 못하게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인공 조이보이의 의지를 잇는 루피는 고대병기를 사용하겠죠. 현재 고대병기의 이름 우라노스, 포세이돈, 플루톤도 각각의 태양계 행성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마치 이 싸움, 태양의 중심이라고 생각하고 태양 니카 편을 드는 고대병기 우라노스, 포세이돈, 플루톤, 지구가 중심이라고 생각하고 지구 이무 편을 드는 오로성, 비너스, 주피터, 달, 머큐리. 신들의 싸움 같지 않나요? 이 가설이 맞다면 오다쌤 도대체 어디까지 바라본 건가요? 다음 주요 장면은 에그헤드에서 날아가 버리는 펑크 레코즈입니다. 아마 이는 베가펑크가 쓸모가 있을 거라 얘기했던 성구름 제조기 구름웅호의 역할 중 하나였던 걸로 보입니다. 베가펑크 확실히 요크의 배신을 준비했던 걸로 보이죠. 다음 주요 장면은 살아있는 베가펑크입니다. 1124화 속 베가펑크 릴리스는 베가펑크가 다들 살아있다고 말합니다. 이 이유는 역시 베가펑크의 지식과 경험이 펑크 레코즈에 있기 때문에 육체가 죽어도 이들의 지식과 경험이 있는 펑크 레코즈가 살아있다면 죽은 게 아니라는 의미였던 걸로 보이죠. 그런데 이를 통해 또 하나의 떡밥이 해소된 걸로 보입니다. 에그헤드 편 애니에서 베가펑크가 만든 해왕류 크기의 무기 시비스트 웨폰이 등장했는데 시비스트 웨폰은 총 7마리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건 이 중 한 마리가 캡틴 키드와 매우 닮았다는 거죠. 재미있는 건 이들 중 몇몇은 베가펑크의 분신들과 닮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베가펑크의 분신은 총 6명인데 이들에게는 1번부터 6번 각각의 번호가 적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시비스트 웨폰 떡밥이 있는 키드에게는 7번이 적혀있는 장면이 나왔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키드와 베가펑크의 연관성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 유스타스 캡틴 키드의 공격 기술에는 베가펑크의 이름 펑크가 들어가기도 하죠. 해외에서는 이러한 연관성 때문에 키드가 베가펑크의 7번째 분신이 아닐까라고 이야기했지만 저는 원피스 섬들이 자력을 갖고 있는 걸로 보아 자력을 만드는 키드의 열매의 중요성을 생각했고 키드의 열매가 베가펑크가 만든 인조 열매라는 떡밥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다만 이 떡밥은 에디슨, 피타고라스, 아틀라스, 사카가 합쳐진 베가펑크 7호가 탄생한다는 떡밥이었던 걸로 보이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새턴의 죽음입니다. 점프의 편집자는 에그헤드가 끝나기 얼마 전 또 하나의 충격적인 사건이 있을 거라고 인터뷰했습니다. 밀짚모자 일당이 엘바프에 빠져나가는 게 정설이었던 만큼 어떤 충격적인 사건이 있을까 생각했는데 이 사건은 새턴의 죽음이었군요. 다시 돌아와 새턴의 죽음에서 주목할 부분은 새턴은 그냥 죽는 게 아닌 늙어가며 죽고 있다는 겁니다. 38년 전 갓밸리에서 새턴의 모습과 38년 뒤 새턴의 모습이 전혀 변하지 않았다는 점으로 보아 새턴은 늙지 않고 있습니다.
참고로 200년 전 세턴의 모습이 현재와 같은 걸로 보아 세턴이 늙지 않는 건 정설이겠죠. 그런데 이무에 의해 세턴이 죽어갈 때 세턴이 늙어가며 죽는 걸로 보아 세턴이 늙지 않았던 건 이무의 능력인 걸로 보입니다. 즉 오로성 모두 이무에 의해 수백 년을 살아온 인물들로 보인다는 겁니다. 아마 오로성의 능력 역시 이무가 내려준 능력인 걸로 보이죠. 그리고 이 가설대로라면 새롭게 오로성으로 들어온 갈링은 이무에 의해 불로의 몸을 가지게 될 것이며 갈링 역시 악마처럼 변할 수 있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정황상 갈링은 세턴이 변했던 구키로 변할 확률이 높겠죠. 그런데 이 가설이 맞다면 생각해볼 건 나머지 오로성 역시 들어온 시기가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할 게 너무나도 많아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세턴의 죽음에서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떡밥이 하나 해소된 걸로 보인다는 겁니다. 과거 저는 이무와 오로성 그리고 도플라밍고의 수하들의 포즈가 같아 이는 떡밥이라고 생각했고, 도플라밍고의 수하 중 로시난테가 배신을 했기 때문에 같은 위치에 있던 주피터가 배신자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다만 도플라밍고가 로시난테를 죽인 것처럼 이무는 세턴을 죽였습니다. 아마 배신자 말고 이 죽음으로 떡밥이 해소된 게 아닐까 싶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테킬라 울프의 목적입니다. 테킬라 울프는 700년 전부터 만들어지고 있는 거대한 다리입니다. 그리고 이반코프는 이 건물의 목적이 세계가 잠기는 걸 알았기 때문이라고 말하죠. 아마 세계가 가라앉는다고 했을 때 독자들은 이 사실을 이미 눈치챘을 겁니다. 다만 이를 통해 생각해볼 건 루나리아족은 세계에서 제일 높은 레드라인에 살고 있었지만 현재는 마리조아가 레드라인 위에 있다는 겁니다. 즉 루나리아족이 보금자리를 뺏긴 이유도 드래곤이 말한 것처럼 민중이 안전한 곳을 서로 뺏는 세계가 되었기 때문인 거겠죠. 이제 점점 원피스 세계관의 진실이 밝혀지고 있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드래곤입니다. 드래곤은 베가펑크의 진실을 듣고 말합니다. 결판을 서두르자. 그러지 않으면 민중이 안전한 곳을 서로 뺏는 세계가 올 거다. 드래곤은 베가펑크의 방송이 나온 만큼 이제 정말 시간이 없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즉 드래곤은 이제 정말 정말 움직일 거라는 거죠. 앞서 말한 것처럼 신의 기사단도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충돌이 이루어지겠지만 드래곤은 이제 정말 자의든 타의든 자신의 강함과 능력을 보여줄 거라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